오늘 해볼 챌린지는요, 바로 교도소 챌린지입니다. 일곱 명의 심과 교도관 한 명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이 심은 저를 대신하는 심이라서 이름을 유랄라라고 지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애들 머그샷을 찍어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사진 찍는다. 앞에 봐. 아, 앞에 봤으면 좋겠구만. 다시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아, 뭐야. 정면 보라고, 정면. 안 되겠다. 아까 그 사진으로 하자, 그냥. 그냥 한 번만 더. 제발 정면 봐. 정면! 정면!
Dub
아니! 아이, 진짜 그렇게 포즈를 잡고 싶니?
Mablarkin.
제발 정면 얌전히 봐줘. 그래, 됐어. 됐어. 내가 살짝 돌면은 정면처럼 되죠? 얘는 전진화입니다. 절도범으로 여기에 들어오게 됐어요. 자, 다음. 다음 얼른 와. 앞에 보세요. 오, 딱 한 번에 되겠다. 아만다 실비아인데요. 얘도 절도벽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심들이 아마 절도벽으로 들어왔을 거예요. 야, 너네 절로 가. 앞에 보세요. 좋아. 아, 딱 정석이다, 정석. 조명이 약간 센데? 다시 한 번만. 앞에 보세요. 제발 앞에 좀 봐라. 얘랑 머리 묶은 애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친구는 이소진이고요. 절도벽으로 들어왔는데 특이점은 능숙한 젓가락 사용자네요. 그다음에 나나. 제가 지금은 사진을 찍으려고 자유의지를 다 꺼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나는 절도벽에 사악하고 악랄한 친구입니다. 이 모든 특성이 다 그냥 랜덤으로 나왔다는 거. 대단한 친구예요. 오, 나나야 이쁘다. 정면 다시 한번 봐보자. 앞에 봐. 됐다. 아니, 애들이 왜 다 슬픈 표정이죠?
제발 앞에 봐줘. 됐다. 안 되겠다. 아까 그 사진으로 하자. 나나 찍었나? 어, 찍었네. 자, 그 다음 호빵이. 호빵이는, 호빵이도 절도랑 광대, 악랄함 이걸로 들어왔습니다. 정면, 정면 보세요. 안 돼, 이건. 정면 보세요. 이것도 안 돼. 됐다. 아, 아니, 왜 그래. 자, 왕호빵입니다. 광대에 악랄함, 그리고 절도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정면은 찍기 너무 힘들다. 자, 그 다음 분, 영심이 와라. 누구는 여름옷을 입고 있고 그러네. 영심이는, 영심이도 제가 키웠던 심인데요. 사악함, 사악한 심으로 왔습니다. 어휴, 표정 봐, 표정 봐. 자, 앞에 보세요. <laughs> 아, 이대로 해줘야 되나? 알았어. 아니야, 저거 외톨이 꺼진다. 자, 앞에 보세요. 이걸로 하자, 이거. 아주 악랄해 보이는구만. 자, 그 다음 분, 샤나씨 오세요. 샤나씨도, 샤나씨도 사악한 심이네요. 사악해서 뭔가를 저지른 게 분명해. 여기는 교도소니까. 찍습니다. 자, 찍습니다. 아니요. 찍는다고 할 때마다 고개를 돌려버리네. 찍습니다. 네, 좋아요. 오, 이렇게 나와야지. 좋다, 좋다. 그래서 이 심들이, 어, 기술이 세 가지 이상 만렙이 되면은요, 출소를 하게 되고요. 여기 우리 교도관이랑 사이가 친구 이상이 돼도 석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유의지를 켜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교도관 방이고요. 그래서 다른 심들은 못 들어오게 잠글게요. 자, 이제 다들 가서 잘 시간이다. 자라. 자, 얘들아. 너희 지금 자지 않으면 후회할걸? 자, 한 명씩 자러 가기 시작합니다. 아, 얘는 이거 꺼줘야지. 자, 다들 자러 가요. 자러 가는 게 좋을 것이다. 위에는 벌써 자리를 잡고 있는 심들이 있네요. 어, 여기는 독방이야. 나와. 옳지. 잘 나왔네. 문 잠금. 모두. 자라, 이제. 둘, 셋, 넷, 다요. 어, 침대가 일곱 개 있어야 되는데. 헉! 그러면 이 침대로 옮기자. 옮기고, 이게 더 좋잖아. 이거 성인에게 불편한 침대로 해줄게요. 불편해야지 독방인데. 색깔은 좀 안 어울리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얼른 와서 자라. 안 자니 얘들아? 영심이랑 샤나만 자면 되는데. 아니네, 여기 세 명만 자면 되는데요. 잘 생각이 없네요. 벌써 네 시 이십칠 분인데.
Toto. Camus Zamonacero. Uh, Quimba Suba.
아니, 불편하고 피곤한데 왜 잠을 안 자는 거야?
Uh. Smiga. <laughs>
이해하기 힘드네. 자, 가서. 샤나야, 이제 너만 자면 된단다. 어서 가서 자렴. 아이고, 왜 거기서 자니? 침대도 있는데. 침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왜 얘들아, 여기 침대 있잖아. 침대 있잖아. 혹시 못 들어가니? 아니잖아, 들어갈 수 있잖아. 왜, 왜 저기서 자고 그래? 으휴, 빨래. 이제 샤나만 자면 되는데요. 잘 생각이 없네요. 어, 너 손해지. 어, 벌써 이제 기상시간이에요. 땡. 여섯 시가 됐기 때문에 애들을 다 깨워서 밥을 먹을 건데요. 식사 준비를 제가 미리 해놓는 걸 까먹었어요. 그래서 애들 자유시간 잠깐 주지 뭐. 아, 소지한 재료를 사용해야 되는데 소지한 재료로만 밥을 할 수가 있어서 지금 식재료를 고르는 중입니다. 토마토는 두 개 사가지고 심자. 두 개밖에 없네? 과일, 밀가루도 필요한데요. 밀가루가 없어. 과일 좀 싼, 어, 여기 있다. 과일 좀 싼 거. 블루베리가 싸네요. 어, 두 개밖에 없어 또. 왜죠? 왜 이렇게 조금씩밖에 없는 거야? 우리 뭐 먹으라고? 어, 비싸. 이것도 과일 샐러드 할 수 있겠죠? 아, 맞다. 돈 바꿔야 되는데. 제가 아까 찍은 사진들을 좀 많이 팔았거든요. 그래서 오백 원만 남겨놓고 없앨게요. 네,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장식 좀 뗍시다. 아이고. 야, 너네 다 일어나. 다 일어나.
어디서 아직까지 자고 있어? 뭐 하시는 거죠? 왜 유혹적이 된 거죠?
Yafa.
지금 현재로서는 샤나랑 제일 사이가 좋은 편이네요.
Naba Epso.
배달 왔나요? 어, 배달 왔다. 빨리 받자. 어, 이거 누구야? 말콤 랭그레. 아이고. 너 왜 이런 거 하고 있니? 진짜 웃기다. 너희 집 망한 건 아니지?
No Bay Fleeza. Arogaba.
네, 잘 받았어요.
Fame Talib.
자, 그러면 이제 요리를 시작하자고. 과일 샐러드. 아, 가방을 안 풀어서 그런가? 화장실 갔다가 밥 만들어줄게. 근데 토마토는 살려야 돼. Oh no. 토마토 여기 심어야 된다고. 벌써 첫날부터 뭔가 꼬이기 시작했는데요. 음, 목소리도 맛이 가버리네. 원래는 여섯 시에 애들이 일어나서 밥을 먹이려고 했었는데 망했어. 그래, 기다려 얘들아. 요리 빨리 해서 줄게. 배고프지?
Apshani.
아니 샤나야, 요리하지 마. 내가 할 거야.
Uh.
Oh.
어, 나 요리 기술 없나 보다.
Uchamahagra.
<laughs>
Alfonso Van
이렇게 세 명이나 와서 막 훈수 두고
Stephanie.
Ine Binja.
있어. 자, 밥 드세요.
Ogala.
Nos Pimpini.
자, 와서 밥 먹어 얘들아.
Washa.
Yikana Dimple.
Ludric. Uma Pavin.
Grans Sholi Wasoda.
Oh, Hannah Dayola. Glosh.
배고프지 다들? 누군가는 서서 먹어야 된다. 두 명은.
Forney.
그 두 명은 호빵이랑 나나네요. 호빵이랑 나나는 보육원에서 이런 거 많이 겪어봐서 괜찮을 거예요. 둘이 사이 좋겠지?
Voom. Ah, Fibna. Fina. <laughs> Finzijongi. Ah, Wanu.
그리고 밥 먹었으니까 어, 벌써 열 시야. 너희, 너희, 너희 있잖아. 이거 해야 돼. 원예해야 돼. 자, 그러면 이 앞쪽에부터. 너는 원예를 하거라. 심기. 그리고 너는 밥 다 먹었으면은 정리해.
아니요, 이사, <laughs> 이사 온 거 환영한다고 정신병원 애들이 왔어요. 어떡해. 나 진짜 못 살아. 정신병원 애들이 올 게 뭐야.
Hinaru Jasapa.
어, 너 경고야.
<laughs> Rumia his Rinka Salvo.
나가서 다른 사람이랑 이야기했어.
Kobani. Jesse.
일회다. 우리 심을 게 너무 없다. 뭐 좀 사가지고 애들 시켜야겠어요. 뭐니? 일단 우리가 먹을 게 필요해. 초보용 과일. 그리고 꽃이 좀 돈이 되니까 꽃. 씨앗 패키지 열고. 아, 애들이 다 놀고 있단 말이야? 야, 안 되겠어. 너는 이거 손재주 해. 칼꽂이 만들고, 말조각품 만들고, 너는, 아이, 또 재료를 구입해야 되네. 아이, 진짜. 너는 이거 밥해. 아니, 치워. 치우고 빨래를 한다. 으아, 대박, 이게 뭐야? 빨랫줄에 널으세요. 누가 빨래 하기는 했나봐. 어, 너희 여기 나가서 노는 애들 다 경고다.
Yargao Sabo.
너도 경고야.
Spama. Flume.
차라리 놀든가.
Baby.
아, 이건 나의 불찰이다. 제가 오늘 첫날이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사과는 나무라서 키우기가 좀 그런데? 팔어. 팔어. 아이, 뭐야. 바나나도 나무라서 좀.
Ah.
또 놀고 있는 애 누구 있습니까? 심어. 다 심어.
William.
그리고 점심, 아니? 저녁 준비? 또 미리 해놓자. 물 갈고 여기 걸레질 좀 해라.
Maybe?
야, 너 다 안 심었잖아.
Hanabi Scansis, Domi Vayen.
심은 거야?
Bay Saguinario.
Kukna fish.
염료 구매해서 그냥 해. 안 되겠어.
Wobiazara. Aflin.
Free
아, 그게 없구나.
but Naya Flu.
Seven.
우리 쓰레기통이 없잖아. 이런? 그럼 이런 애들은 뭐해? 할 일이 없는데. 아, 누구 그림 그려. 야, 너 딱 걸렸다. 너 그림 그려라. 아니요? 아니요? 그림 그릴 돈도 없네. 에이, 돈 모을 때까지만이야. 이것도 돈 없어서 못해. 운 좋은 줄 알아, 진짜.
Septa.
얼른 이것들이 자라가지고.
Yiflawanor? Ta.
뭐야, 왜 초록색 연기가 나는 것 같았지?
Yakana Nami. Simona Cero. Nisa Faba.
이것들이 빨리 자라가지고요.
Nukli. <laughs> Yikla.
하는 거를 기대해 볼 수밖에 없겠네요.
Delane. Thinarp. Huh?
오, 칼꽂이.
Torquay. Flu, Uzo P, Muchi Peachy.
너가 해. 말조각품.
Jessene Sit.
Tuasha.
Lamar.
너 이어버드도 팔자.
Dota Vepi. Debishi Panoisa Moikafon.
Rebalfa?
교도소가 너무 살기 좋죠? 너무 쾌적하죠? 얘들아, 인제 두 시야. 잘 생각하지 마. 다 자는 거야. 자는 건 안 돼. 오, 잘 만들었다. 처음인데. 오, 가구 제작하기도 돼. 음, 원예 재배용기? 얘 은근히 이거 가구 제작에 소질이 있나 봐요.
Oh. Um, Bay.
손재주가 높은가? 아니, 아, 이네. 오, 랄라랑 사이 좋은가 봐. 아, 요리 공동체. 여기 아까 왔었던
Uh-huh. Yibs. Uh-huh.
민들레하고는 사이가 안 좋네요. 왜 너희 다 들레하고 사이가 안 좋아?
Uh.
그 랄라는 제일 친한 애가 영심이. 영심이입니다.
Huh. Niara. Droy.
그 대부분 애들이 나, 랄라랑 제일 친해.
Bednarla.
얘랑 호빵이 빼고.
Yikla.
얘는 조풀이랑 제일 친해?
Hmm.
너, 저, 나 참 어이없네.
Hmm.
야, 자지 말라고 했어, 너희. 뭔가 기술을 올리라고.
Ah.
기술 올릴 게 없으면 책이라도 읽어. 어, 책이 왜 없어요? 이거 책 없는 책장인가 봐. 뭐 이런 게 다 있어? 나 참. 으이씨. 아무것도 안 돼. 아, 그리고 우리 밑에 쓰레기통 없애버리자. 왜냐면 저거 재료를 얻어야 돼서요. 얘들아, 아직 잘 시간 아니라고 자지 말라고.
Blanca Cor cool. Viva Deso. Lami Noop.
재료 구입하기. 아, 대두 밀랍도 돈이구나. 하나만 사보자.
Sumbi
에이, 제일 싼 거.
C.
세이지 녹색 염료.
Moibim Yasafena. Bledo Blofa.
아씨, 또 그것도 그게 있어야 되나봐.
Redoy Yis Redman. Simona Cero. Nisa Faba. Simona Pleve.
조각과 자투리.
Faba Deso. Bain Trip. Balafoy, huh? Wenny Fest. Debishi. Fizi Yamasprada.
씨앗을 좀 그냥 더 많이 사야겠다.
Nasha. Besh. Neva.
Jeffina Thibanahu. Bernard Pelka.
원예? 근데 초보용 과일, 초보용 꽃 이런 거는 계속 똑같은 만, 똑같은 것만 나오지 않나? 차라리 배달을 시키죠?
Uh-huh.
Galmu. Zerkoi uh, Moib. Bibab.
Simona Zero. Shipani.
어, 어.
Habanor.
딸기 비싸. 체리도 나무고. 난 딸기. 오? 캐모마일, 파슬리, 시금치, 양파, 완두콩. 이렇게 다섯 가지만 살게요.
Peppy.
여기는 가족 제외. 모두. 향신료 축제 가고 싶다.
Huh?
쓰러졌어.
Gizo.
조각품 만들다가.
Yabadaba Shibi.
폐기해. 어, 이어버드 떨어뜨린 거 팔게요. 비싸. 이백이십 원이야. 자, 배달 받자.
<laughs> Dag dag.
아, 알았어, 알았어. 좀만 기다려.
<sighs>
저 프리가 이런 거 하니까 좀 웃기네.
Arogaba.
팁? 그런 거 없어.
Banu Smith.
빨리 가보세요. 아, 냉장고에 들어가는 거야? 저는 사과고 딸기, 시금치, 이렇게. 야, 너희 자지 말라고 했지? 너도. 아, 일어나! 어디서 잠을 자고 있어? 일곱 시 되면은 밥 먹는다. 알았지? 여기 나나랑 아만다는 운동하고 놀고 있네요.
Karenzi. Risala Kumbar.
또 자려고 하지 마. 절대 못 자. 어, 밥 먹어.
Oh, Pissarro. Nisa Faba, Timona Poo.
자, 식사하라고 부르고 밥 먹어.
Pinkubu.
나도 밥 먹어야 되는데.
Moosh.
밥 먹어, 얘들아. 밥 시간이야. 졸린가 봐, 애들이. 아홉 시까지 안 먹는 사람은 이거 밥 치운다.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땡. 너 운 좋은 줄 알아, 진짜.
Sator.
어, 아니야, 나 아니야. 일은 이 수감자들이 해야 돼서 일하는 것만 제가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 야, 얼른 먹었으면 치워.
No. Benarpa B.
그리고 여기도 열, 아홉 시 되면은 문 잠가버려야겠어. 자꾸 쓸데없이 심들이 여기 안에 들어오거든요?
Uh, oh, Chorg. Chorg.
야, 너도 나가. 너도 나가. 아니지. 문 잠금 모두. 자, 다들 올라가서 자라. 아니, 호빵아. 너 운동 싫어하잖아. 여기 오니까 운동이 그렇게 재밌니? 하긴 내 친구들도 군대 가선 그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더라. 책도 읽고.
Uh-huh. Hajimo Mifa. <laughs>
어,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네. 웃기는 애네, 이거. 와, 벌써 잘하고 있어요. 빨리 자란다. 내일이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닐까? 얘들아, 자, 왜 자는 사람이 이렇게, 이것밖에 없니? 안 자면 일 시킨다. 너 일 시켜야겠다. 어? 쓰레기통이 비었대.
뭐야? 조플이 재미있게 해주기? 조플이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 어, 호빵이만, 호빵이랑 샤나만 자면 되는데. 빨리 자, 얘들아. 진짜 말 안 들어, 다들. 더럽게 말 안 들어. 이렇게 일 일차가 지났는데요. 어, 첫날이라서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안 해보, 안 해보고 해가지고 약간 시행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 건데 그냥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 이거 봐. 뭐 이렇게 생겼어, 스케이트장이. 진짜 버그 너무한 거 아닙니까?